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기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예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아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잘 세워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도시전도가 있습니다. 어제 이어 오늘 도시전도를 통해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또한 모든 환경을 뛰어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증거하고 믿음의 승리의 궤가 부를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전도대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한 주님께서 귀한 날 주셨습니다. 우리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학교 밖 친구들, 우리 방황하는 그 방황에서 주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목적과 삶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 남자 단기 쉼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회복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인도네시아에서 선교하는 우리 김원배 선교사님, 유정희 선교사님 귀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자녀들 한국에 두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자녀들 청소년 시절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달라고, 또 우리 선교사님 통하여 인도네시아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이 잘 증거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세계 열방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군으로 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오늘도 순종하며 우리에게 주신 날들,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일 수 있도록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해지게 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주님 오실 길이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는 도시 전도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사랑하는 전도대원들, 우리 씨씨 청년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전해지는 복음마다 아버지 하나님 믿는 자들이 더해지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찬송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 가운데 전도대원들의 건강을 지켜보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전도대원들 밟는 땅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뿌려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이 거룩한 도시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 하나님 그 방황을 그치게 하시고, 그 학교 밖 친구들이 그 마음의 어려움과 상처와 아픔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때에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방황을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청소년 장기 쉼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육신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가정의 그 아픔과 어려움들로 인하여 하나님 그 모든 상처의 아픔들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잘 회복되어서 다시 가정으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열방을 향해서 애쓰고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민족을 향한 주님의 눈물과 주님의 마음 하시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김원배 선교사님, 이정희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 지켜보하여 주셔서 사춘기가 은혜 가운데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고 오늘도 말씀 따라 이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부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연약함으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의 강함으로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이 하루 주신 시간, 주신 삶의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귀한 영혼 영혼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지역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며 예수님의 사랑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대학생 선교회와 함께 이 지역을 복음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에 성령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은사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선포되고 저희들이 증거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와 사랑들이 귀한 심령 심령 가운데 잘 전해지고 그들의 심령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동의하며 자복하며 주께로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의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아버지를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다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다하여 주셔서 악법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개인의 이기심이나 아버지 하나님의 당리당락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황 우리 청소년들 하나님께서 그 방황 그치고 예수님 만남으로 인생의 삶의 의미를 찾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협력하는 우리 청소년 단기 쉼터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쉼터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힘을 얻어 가정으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열방을 향하신 주님의 뜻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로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더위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필요를 따라 채워주시고 특별히 인도네시아 땅 가운데 우리 김원배 선교사님과 유정희 선교사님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한국에서의 따로 생활하는 그 기간, 그 생활들이 결코 헛되지 않고 어렵지 않고 어둠의 권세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말씀 부여잡고 오늘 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사 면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는 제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참 믿음은 바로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 가운데 말씀을 삶으로 체화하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가지만 이 삶에서 가장 먼저 우리의 믿음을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무너뜨리는 것이 있다면 바로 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우는 것처럼 혀는 작지만 엄청난 파괴력을, 그 위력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혀는 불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삶을 송두리째 불태우는 삶의 그 귀함을 하루아침에 뒤집어 버리는 그것이 바로 혀의 역할, 혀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 혀에 대해서 부정적인 측면을 오늘 몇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태우고 파괴하는 능력을 가진 것이 바로 혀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혀는 또한 온갖 불의의 근원이 되며 불의를 나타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불의한 것들이 혀를 통해서 우리가 전해지고 조성된다는 것입니다. 지난밤에도 우리가 평안한 담을 이루었지만 어제 하루만 보더라도 우리의 혀가 또한 사람을 미워하고 평가하고 때로는 심지어 비방하고 시기하며 저주하는 그런 삶의 모습들도 우리가 보고 듣게 됩니다. 혀는 실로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매우 작은 지체이지만 온몸을 죄에 빠뜨리는 정말 강력한 힘을 가졌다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인격 전체가 바로 혀 위에 올려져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혀 위에 올려진 인격체가 한순간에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이 넘어지고 무너뜨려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며 그것은 근본적으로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을 혀를 통하여 입을 통하여 우리를 더럽게 한다. 그래서 혀는 지옥불과 같이 악하고 파괴적인 힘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혀를 따라서 삶 전체, 존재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삶의 과정 가운데서 커다란 걸림돌이 될 수도 있고 이 삶에 참으로 귀한 디딤돌이 될 수도 있음을 이야기하며 혀의 경각심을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혀에 대한 야고보의 부정적인 묘사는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모든 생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은 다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야생마도 잘 길들이게 되면 명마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길들일 수 없는, 길들이기 너무나 힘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 후에 인간의 모든 피조 세계를 다스리고 또한 그것을 통제하고 그것을 길들이실 수 있지만 사람의 입술은, 이 혀는 함부로 길들일 수 없는 약생적인 성격임을 이야기합니다. 언제 어떻게 화를 낼지 모릅니다. 언제 어떻게 우리가 부지간에 어떤 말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사람의 삶을 극단적으로 몰아넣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근신하고 신중하지 않으면 이 입술은 끊임없이 불의의 세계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마지막 우리의 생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의 힘이 다하는 날까지 혀는 끊임없이 일하고 우리가 혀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제라고 할 때에 베드로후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지식의 절제를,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인내에 경건을 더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제되지 않는 삶, 그 삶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마지막으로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아무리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아무리 좋은 의도로 시작하지만 마지막 절제되지 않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뒤엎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절제할 줄 아는 자가 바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정말 길들이기 힘든 혀, 오늘도 깨어서 이 혀가 말할 때를 알고 또한 잠잠할 때를 알게 하셔서 오늘 우리 입술을 통하여 우리 혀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한 우리 함께하는 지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살림의 역사를 또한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귀한 은혜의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도 저희들의 입술로 저희들의 혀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혀를 주시고 입술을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어서 근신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혀가 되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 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은혜를, 그 사랑을 마음껏 고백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증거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혀를 통하여 우리 입술을 통하여 삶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그 사랑을 마음껏 증거하며 그 사랑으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며 또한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또한 방송으로 강단으로 애쓰며 수고하며 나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호흡 주시고 우리 삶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주되심을 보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주님의 뜻 가운데 승리의 개가 부를 수 있도록 이 하루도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대학생 선교회와 함께하는 도시전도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이 지역을 복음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에 믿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 역사가 전도 현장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신 후에 또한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항상 은혜 가운데 이끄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입술 하나님 성령으로 제하여 주시옵소서. 재단 숯불을 내 입술에 대시사 우리 입술에 거룩함을 더하여